이번 주제는 어, 뉴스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제일 가까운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뉴스 자체를 보면은 트럼프와 바이든에 관련된 영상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질문 드리고 싶은데 트럼프와 바이든의 이 운명 어떻게 될까요?
저 저번에 트럼프가 이긴다고 써놓고 영상 찍어놓고 비아냥거리는 댓글도 많이 달렸고요.
네. 네.
어, 그런데 저는 그냥 제가 옳다고 어, 생각하고 느끼고 하는 거를 어, 꿋꿋이 밀고 갑니다.
네. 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트럼프가 이긴 선거예요.
음.
부정선거고.
네.
어, 영상 그 저번에도 뭐 특별한 각본과 대본 없이 찍었어요. 느낀 대로. 제가 그랬죠. 저번 영상에서. 트럼프 보통 사람 아니고 또라이 같고 사이코패스 같아도 사이코패스 아니고 굉장히 지략가고 계산적이고 그 사람 다 계산 깔려있는 사람이고 어, 섣불리 행동하는 또라이 아닙니다 하고 내가 그렇게 찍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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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전 영상에 이제 있죠.
예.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이긴 선거예요.
음, 혹시 이유가 근거가 있을까요?
아, 요즘 말 많이 나오죠. 그 바꿔치기 하는 것도 어, 뭐 국내 언론에는 참 <laughs> 언론도 참 이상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바이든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고 트럼프한테 유리한 얘기는 다 관제 언론인지 뭔지 몰라도 삭제되고 이상하게 편중된 편향된 언론으로 흘러가는데, 그 뭐 인터넷상이나 뭐 요즘은 참 개인 방송국 시대다 보니까 유튜브나 이런 데 다 해갖고 올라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아, 내가 맞기는 맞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사람들 비아냥거려 갖고 누군가는 전화 와가지고 선생님 영상 내리시죠. 아닙니다. 저는 안 내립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느꼈으면 안 내립니다. 저 그런 성격 아니고 얍삽하게 뭐 끝나도 끝난 선거가 아직 아니고요.
네. 네.
분명한 건 중국 공산당이 개입된 부정선거고 도미니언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개표기 조작, 그 다음에 독일에서 서버 압수하려고 갔다가 그 저 뭡니까 미군 특수부대 요원들 여러 죽었지요.
네. 네.
총격전 벌어져 갖고. 그리고 분명히 제가 그 얘기를 했을 겁니다. 트럼프 보통 사람 아니고 지략가고 사업가 출신이라 엄청나게 머리 비상하게 굴려서 뭔가 다 깔아놓는 사람이다.
네.
이런 식으로다가 찍었던 기억, 기억나시죠?
네.
워터마크 아시죠? 옛날에 우표구 같은 거 보면 우정마크, 지그재그 무늬 이런 거 있듯이 교묘하게 투표용지에다가 워터마크를 심어놓은 거예요.
네.
부정선거가 글쎄 좀 <laughs> 얘기가 그런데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시아에 좀 잘 사는 어떤 나라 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도 좀 부정선거 어떤 그 이야기가 많이 있죠.
네.
예? 뭐 그렇다 아니다를 떠나서 우편투표, 사전투표 바꿔치기 하고 죽은 사람이 투표를 하고 사망자가요.
네. 네.
그리고 반장선거로 예를 들면 백 명이 근 반의 인원인데 백삼십 표, 백이십 표가 나왔어요. 그럼 뭡니까 이게? 일 인 일 표의 원칙에서 일 인 이 표, 일 인 삼 표 찍어요? 죽은 사람이 부활해요? 부활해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도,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듯이 부활해가지고 죽은 자가 투표를 하냐고요.
네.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내 양심을 걸고 말씀드릴게요. 네. 트럼프는 군사 행동을 개시를 못하면 이거 뒤집기가 힘들 겁니다. 그러나 그가 어떤 비상계엄이나 이런 거를 해가지고 어, 일망타진을 하고 어떤 미국의 어떤 그거를 바로 잡는다면 재집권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럼 팔 년 재선이 되겠죠.
네.
팔 년 임기를 채우게 되는 건데 운명의 수레바퀴가 어느 쪽으로 굴러갈지는 저도 신이 아니라 백 퍼센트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트럼프가 이긴 건 맞아요. 그때 그 관상의 변화나 모든 거로 봤을 때. 그래서 지금 뭐 남들이 어떻게 저를 씹어대고 이런 거 저 개의치 않습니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는 갈릴레오 갈릴레이 아시죠? 종교재판 받고 나오면서 소신이 있고 나름대로 철학이 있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가 이겼다고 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군사작전을 개시해갖고 어떤 자신이 그 부정선거에 당한 거를 복구시키고 다시 재선에 성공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여러 나라 있지요.
네.
아시아의 여러 나라 뭐 부정선거 많이 터졌잖아요.
네.
그중에 아주 잘 살고 민주국가라고 표면적으로는 돼 있는 법치주의가 무너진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네.
예. 그 나라도 그 영향으로 온전치 못할 것이다.
음.
큰 소용돌이를 몰고 올 것이다. 그렇게 감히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이런 어쨌든 간에 이런 선거 활동으로 인해서 좀 스노우볼이라고 하죠.
예. 예.
스노우볼이 굴러올 수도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묻혀갈 뻔하고 국민의 무지와 무관심으로 묻혀갈 뻔한 아시아의 모모 국가의 부정선거도 백일화에 드러나는 어떤 기폭제 역할을 할 것이다.
네.
일단 지켜보시자고요.
알겠습니다.
자유민주국가의 헌병국가라고 얘기했던 미국이 부정선거에 무너지면 안 됩니다. 중국 공산당과 개입된 사전투표, 우편투표 바꿔치기 하고 트럼프는 알고 있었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워터마크를 넣었고요.
알겠습니다.